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선 후보는 이일 성남시와 광주시 집중 유세를 펼쳤습니다. 이 후보는 이날 경기 성남시 야탑역 광장에서 열린 유세 현장에서 정치인은 실력으로 평가받아야지 편가르기로 권력을 쥐는 시대는 끝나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이 후보는 국민이 세금을 내고 권력을 맡긴 이유는 더 안전하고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라며 그 권력을 국민을 향해 휘두르거나 국민을 나누는 데 써서는 안 된다고 윤석열 전 대통령을 직접 겨냥해 비판했습니다. 특히 이 후보는 이번 대선은 국민이 다시는 내란과 쿠데타 같은 반헌법적 행위를 용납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보이는 장이라며 최종 책임자인 내란 수괴가 책임지지 않는다면 정의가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.
그러려면 내일 한 분도 빠짐없이 투표해서 압도적으로 심판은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? 준비되어 있습니까? 자신 있습니까? 이겨내겠죠? 믿어도 되죠?
또한 성남시장 재임 시절 펼친 청년배당, 교복지원, 산후조리비 지원 등의 복지정책을 언급하며 세금 더 내라고 하지 않았고 빚도 지지 않았다며 가로등 유지비 등 불필요한 지출을 줄여 시민을 위한 정책에 썼다고 설명했습니다. 끝으로 이 후보는 성남시에서 팔 년간 써본 이재명, 쓸만하더라는 후기를 널리 퍼뜨려달라며 이재명을 믿고 한 표 행사해달라고 지지를 호소했습니다. 팍스경제티비였습니다.